오늘 경기는 한마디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선발에서는 고영표가 잘 던졌고 <laughs> 그다음에 타선에서는 박병호, 박병호. 그쵸?
아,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
<laughs> 예.
그러니까 한 시즌 만에 어떻게 이렇게 바뀔 수가 있을까요?
그러니까요. 어떻게 이렇게 다시 예전에 그 홈런왕 시전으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뭐 aging curve까지 말이 나왔을 정도로 부진했던 박병호 선수였었는데 우리가 알던 박병호 선수가 올 시즌 돌아왔습니다.
맞아요.
자, 오늘 그다음에 어저께 경기 내용들에 좀 보시면, 자, 어제 롯데와의 경기인데요. 스파크 선수의 슬라이더를 받아쳐서 만루 홈런을 만들어내면서 어제 이 승기를 잡는 장면인데, 자, 이제는 홈런의 비거리도 마찬가지고 구종, 그다음에 모든 구질을 다 홈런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오늘도 곽빈 선수의 슬라이더를 다시 또 받아쳐서 결승 홈런을 만들어냈는데, 그러니까 지금 비거리들이 예전보다도 훨씬 더 늘었고 작년보다 타구 속도도 빨라진 올 시즌 완벽하게 바뀐 박병호를 볼 수 있습니다.
네.
지금 홈런 자체가 지금 보시면 타구 스피드가 평균 스피드 한 오 킬로미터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 어, 늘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올 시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팔 회 초에서는 다시 한번 어, 윤명수 선수의 커브를 받아쳐서 오늘 자신의 개인 통산 스무 번째 연타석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. 자, 이승엽, 최정 이어 역대 삼 위의 기록인데요. 지금 페이스라면은 스물여덟 경기에서 구 호 홈런이거든요. 거기다가 여섯 경기에서 다섯 개의 홈런을 쳐내고 있습니다. 자, 이천십팔 년도에, 그러니까 미국을 가서 이천십팔 년에 복귀를 해서 저희 구 홈런이었고, 그 다음에 그 시즌 홈런이 마흔세 개 홈런 페이스였어요. 근데 지금 홈런 페이스라면은 마흔여섯 개까지도 가능한 지금 홈런 페이스로 가고 있습니다. 그만큼 작년과는 다른 우리가 알던 홈런왕 박병호가 돌아왔습니다.
아. 네, 누구보다 이제 키움 시절에 박병호 선수와 함께 했던 또 스승과 제자 사이니까 심재학 해설위원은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이제 박병호 선수가 작년까지 좀 그 자신의 모습이 나오지 않으면서 마음고생도 되게 심한 걸로 알고 있는데 누구보다 좀 더 열심히 또 성실하게 노력하는 선수잖아요. 좀 어떤 노력을 좀 하시는 걸 옆에서 봐오셨나요?
어, 그러니까 너무 노력해서 문제예요. 좀 쉬어야 돼요.
어, 음,
자기 몸을 계속해서 혹사를 시키는 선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자신의 집에 가서도 운동을 하고, 뭐 소위 얘기하는 바닷가 가서 놀러 갔잖아요.
네.
바닷가 노-, 모래사장을 새벽 여섯 시에 바닷가 모래사장을 뛰어요. 아침에 혼자서.
심재학 위원님은 현역 때 많이 쉬셨는데.
그러니까요. 박재홍 선수, 아, 박재홍이 저를 잘 아는데 저는 너무 쉬어서 문제였고, 근데 이 선수는 너무 많이 해서 문제인 거예요.
그니까요. 아,
좀 자기 몸을
아.
대단합니다.
놔줘야 되는데 너무 좀 많이 해서 문제이기 때문에. 근데 올해는 좀 바뀐 건 멘탈인 것 같아요. 마음이 좀 편해졌어요.
음, 음.
그러니까 삼진을 먹어도 된다? 삼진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졌고, 그리고
음.
어.
이강철 감독이 그런 멘탈적인 부분을 굉장히 좀 편하게 해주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박병호 선수는 조금 더 타석에 편안하게 임하지 않나 싶습니다.
아. 네, 확실하게 정말 심재학 해설위원이 달라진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주셨는데요. 그래서일까요? 케이티 더그아웃에서 어, 유독 더 환하게 웃는 박병호 선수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대로 홈런 페이스라면 사십육 홈런 페이스라고 하니 올 시즌 정말 박병호 선수가 몇 개의 홈런을 때려낼 수 있을지 여러분들도 끝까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케이티 위즈가 오늘 두산을 꺾으면서 이제 어느덧 오 할 승률을 눈앞에 두고 있다고 하네요.